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주 팔복영광교회 뉴스 최재선 앵커입니다. 오늘은 부활절 특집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무덤의 문이 열리고 예수님의 시신이 사라졌다는 소식입니다. 정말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소식을 알아보기 위해 유선우 기자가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유선우 기자!
네, 여기는 유선우 기자입니다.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예수님이 사라진 무덤의 현장입니다. 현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돌무덤이 열려 있습니다. 이 돌무덤은 엄청 크고 무거운 돌무덤입니다. 제가 무덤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십시오. 예수님이 이곳에 계셔야 하는데 천조각 하나만 남은 상태입니다. 정말 심각한 상황입니다.
네, 혹시 지난밤에 누가 무덤에 들어와서 시신을 가져간 것이 아닐까요?
아닙니다. 돌무덤 앞에는 경비병을 이십사 시간 단 한순간도 쉬지 않고 삼엄한 경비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경비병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밤 경비를 섰던 이씨 아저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정말 억울합니다. 저는 이십사 시간 동안 눈을 감지 않았고 그 자리를 떠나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갑자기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막 그리고는 눈앞이 하얗게 눈이 부셨습니다. 그 뒤로는 전혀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혹시 착각하고 계시는 것은 아닙니까? 잠이 든 것은 아닙니까?
아닙니다. 저는 잠이 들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그 빛은 마치 천사들이, 천사들이 나타난 것 같았습니다.
속보입니다. 경비병 인터뷰 중에 언급한 사실입니다. 천사가, 천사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네, 속보입니다. 천사가 나타나서 돌무덤을 옮겨 놓았다는 소식입니다. 오늘 뉴스에서는 예수님의 일주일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람의 이름은 예수예요.
안녕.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고 이 세상의 구원자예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알려주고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었어요. 그것뿐만 아니라 많은 기적들도 보여주셨어요. 폭풍을 멈추게도 하시고 죽은 사람을 다시 살리셨어요. 와호!
그런데 제사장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의 행동이 싫었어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체포할 계획을 은밀히 짜기 시작했어요. 그때 예수님의 제자 중 한 사람, 가룟 유다가 찾아왔어요. 하, 어서 들어오세요. 가룟 유다는 돈을 받고 예수님을 팔기로 했어요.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였어요. 배신한 가룟 유다가 로마 군인들과 함께 찾아와서 예수님을 붙잡아갔어요. 재판장에 끌려오신 예수님은 재판을 받게 되었어요. 대제사장은 예수께 물었어요. 네가 진짜 구원자이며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생각하느냐?
네가 말한 대로다.
대제사장은 화가 나서 소리를 지르며 자신의 옷을 찢어버렸어요. 예수는 죄가 있고 죽어야 한다고 말했어요. 그들은 예수를 이끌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찾아갔어요. 그리고 이 상황에 대해서 설명했어요. 빌라도는 예수에게 죄가 없다고 생각했어요. 하! 별 문제 없을 것 같은데? 빌라도는 자신의 병사에게 예수를 때리고 그냥 놓아주라고 이야기했어요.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하! 뭐? 그러나 사람들은 크게 소리 지르며 우린 그를 죽이기 원합니다! 라고 말했어요. 사람들이 크게 소리 지르며 외치자 빌라도는 어쩔 수 없이 예수님에게 십자가 처형을 내렸어요. 예수님은 고난당하시고 침뱉음을 당하셨어요. 군인들은 예수님의 옷을 나눠 갖고 가시면류관을 만들어 예수님께 씌웠어요. 예수님은 군인들에게 고초를 당하고 부끄러움을 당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가셔야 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도저히 들 힘이 없었어요. 그래서 로마 군인은 시몬을 시켜서 대신 짊어지게 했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올라간 곳은 해골이라는 뜻을 가진 골고다 언덕이었어요. 군인들은 그곳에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죽기를 기다렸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리자 많은 사람들이 소리쳤어요. 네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네 자신을 십자가에서 구원해봐. 그러나 예수님은 사람들의 죄를 위해 죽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오후 열두 시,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찾아왔어요. 그리고 세 시간 뒤 예수님께서 마지막 숨을 거두고 돌아가셨어요. 예수님께서 숨을 거두는 그 순간 예루살렘 성전에 있는 큰 휘장이 두 쪽으로 찢어져 버리고 말았어요. 이 모습을 지켜보았던 군인은 말했어요. 이 사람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었어.
아리마대의 요셉이라는 사람은 예수님의 시체를 무덤에 옮겨 놓았어요. 무덤은 큰 돌로 굳게 잠겨 아무도 들어올 수 없게 되었어요. 삼 일이 지난 후 일요일 아침, 여자들은 예수의 무덤에 찾아왔어요. 그런데 그 무덤은 비어있고 아무도 없었어요. 두려워하지 말아요. 예수님은 여기 없어요. 예수님은 부활하셨어요. 그 순간 여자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부활이 떠올랐어요. 여자들은 제자들에게 달려가 그들이 본 것을 이야기했어요. 에이,
안녕.
음악 깜짝아! 부활하신 예수님은 사십 일 동안 제자들과 사람들 앞에 나타나서 그가 부활하신 것을 보여주셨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마음을 알려주었어요. 하나님은 세상을 사랑하셔서 그의 하나뿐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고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구원을 얻을 것이라고 이야기하셨어요.
예수님은 죄가 없으심에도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셨습니다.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을 돌보시고 병자들을 고치셨습니다. 정말 위대한 분이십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렇게 위대한 분께서 왜 십자가에 돌아가셨을까요? 그것을 한번 알아보려고 유선우 기자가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유선우 기자!
네, 유선우 기자입니다. 여기는 예수님을 굉장히 싫어하고 못된 대제, 대제사장 가야바 씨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야바 씨, 가야바 씨!
네, 여기 있어요. 인터뷰하세요.
가야바 씨는 그렇게 예수님을 싫어했다고 하던데 사실입니까?
<laughs> 아이, 예수님이요? 아, 무슨 님이에요, 님은. 그 사람은 바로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주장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뇨? 그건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그건 성, 신성 모독의 죄에 속하는 아주 큰 죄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아들이 사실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까?
당연히 아니죠. 당연히, 당연히. 아니, 당연히 아니죠. 그 사람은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이라고요? 아니, 뭐 예수님이 예수가 뭐 물고기 두 마리하고 뭐 뭐 뭐 뭐 보리떡 다섯 개하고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여? 아, 이거 또 뭐더라? 어, 뭐, 뭐 앉은뱅이를 일으키고 어, 병든 자를 치료하고 또 심지어 심지어 죽은 나사로를 살렸다. 그 이야기 여러분 믿으십니까? 나는 절대 믿을 수 없어요. 믿을 수 없어.
어찌 하나님께 혼나지 않겠습니까?
아이, 그건 거짓말, 거짓 소문이요. 에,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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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예수님을 믿지 않고 그 사람이 하나님 아니라는 걸 절대 믿지 않아요.
네, 가야바 씨를 만나보았습니다. 참으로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많은 사람을 사랑하고 믿었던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속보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는 사람을 찾았습니다. 현장에 유선우 기자!
이곳은 다시 예수님의 빈 무덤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을 인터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이 무엇입니까?
아, 네. 저는 팔복 영광교회 다니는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네, 예수님을 보셨다고요? 자세히 좀 이야기해 주시겠습니까?
아, 네. 새벽에 전주 팔복 영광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새벽에 일찍 일어나거든요. 저도 새벽에 무덤을 향해서 가는데 갑자기 큰 지진이 일어나고 막 무덤문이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봤더니 흰 옷을 입은 천사가 예수님이 살아나셨다고 저한테 말했어요.
분명 예수님이 살아나셨다고 하셨습니까?
네, 천사가 분명히 말했어요. 예수님이 살아나셨다고. 그래서 제가 너무 기뻐서 제자들에게 이 소식을 알려주려고 막 가는데 갑자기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아무렇지도 않은 표정으로 저를 보고 안녕 하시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이 마리아 씨에게 하신 말씀은 없으십니까?
네, 예수님께서 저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갈릴리, 갈릴리로 가신다고요.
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갈릴리에 계신다는 제보를 받았습니다. 그 현장에 나가 있는 유선우 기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선우 기자! 유선우 기자! 들립니까?
아, 아, 네, 아, 네네. 여기는, 아니, 음, 여기는 갈릴리에 나와 있는 유선우 기자입니다.
네, 예수님께서 그곳에 계시다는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취재 상황을 알려주십시오.
그렇습니다. 이곳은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가난하고 아픈 사람들이 돌보셨던 곳입니다. 지금 예수님이 나타나셨다고 하셨습니다. 저기 산에 제자들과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빨리, 빨리 저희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곳은 예수님과 제자들이 산에서 마지막으로 만나는 것으로 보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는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권세를 너희에게 줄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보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갈릴리에 계셨고 마지막으로 세상에 복음을 전하시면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뉴스를 마친 후에 저도 밖으로 나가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해야겠습니다. 오늘 뉴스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전주 팔복영광교회 최재선 앵커였습니다. 행복한 부활절 되십시오.